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남 걱정할 때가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너무 빡세다. 와, 근데 이걸 이기네. 상성 진짜 안 좋은데. 저거 하는 게 도적 잡으려고 저 명치정사 하는 거거든. 전설 찍고 좀 다른 덱들 해볼게요. 일단은 전설 안 찍고 하면 자꾸 사람들이 뭐라 해가지고 나도 안 되겠어.
탈출을 시작하자.
아, 뭐야 이거.
한국 주겠어?
한번
아, 이게 개똥카드 진짜.
한번 가볼까?
일단 4데미지 압박 넣습니다. 벌써. 뭐 한 것도 없는데 4데미지. 다음 턴에 도굴꾼 하나만 주십시오. 동전 도굴꾼 안 돼. 안 돼. 나 안 했단 말이야. 아, 심연속으로 해서 뽑았어. 어?
내 피하기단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일단 혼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해줍니다. 어차피 혼절 맞아도 괜찮은 정도. 기습절개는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가젯잔 은폐만 하면은 이기는 게임이니까. <clears throat> 혼절은 맞아도 돼. 혼절 맞아도 돼. 기습절개 괜찮아요. 근데 없었으면 좋겠어. 괜찮은데 없었으면 좋겠어. 암가 아닌데 기습. 아니, 기습절개를 할 거면 그냥 하면 되지. 동전요원.
이 친구 혼내기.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clears throat> 1댐도 꽂았고.
한번 가볼까?
생각 잘하자. 냉혈 붙었거든. 은폐 하나 더 붙으면 달리고 안 붙으면 참아야 돼요. 저쪽은 어차피 중매도적이니까 천천히 가도 되긴 하거든. 기습.
하, 가젯잔 기습? 가젯잔 기습으로 은폐를 땡긴다? 안 돼. 그러면 여기서 퀘스트 기습 은폐를 해놓으면 4, 여기에 5, 9, 10, 11, 11에 하나 붙으면은 절개 하나 붙으면은 10, 15, 16댐, 3댐 모자라. 그러면 여기서 가젯잔 기습을 해서 은폐 마음가짐 뽑을 확률? 그렇게 높지가 않아. 하지만 한번 해보면, 시도를 해보면 하다? 어차피 다음 턴에 그럼 퀘스트 은폐 쪽으로 하면 되니까? 아니야. 근데 그럼 내가 핸드가 모자랄 수 있어. 그럼 차라리 핸드를 한번 참아?
이건
여기서 그냥 퀘스트 은폐 정도로? 퀘스트 기습 정도로? 그것도 나쁘진 않긴 해. 아.
빨리 선택해야 해. 이건 어떨까?
퀘스트를 주시오.
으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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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기습은 쓰지 말걸. 가젯잔 기습으로 해야 되는데. 아, 기습 쓴 건 실수다. 퀘스트 은폐만 할걸. 됐어. 그래도 인정한 사람이 아름다운 거야. 아, 뭔 존스예요. 기습은 참을만 했어. 이 데미지 덜 맞더라. 아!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차피 칼부를 다음 턴에 써도 드로우를 볼 수 있단 말이지.
이건
굳이 칼부를 써서 마음가짐을 하나 더 찾는다? 혼절을 시켜서 체력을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8이니까 얘를 혼절하면은 3, 4, 5, 6, 7, 8 다 때려박아야 돼.
빨리 선택해야 해.
아, 그래도 칼부 해보자.
이건
아, 기습만 좀 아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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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퀘스트를
Bye bye bye.
와 존나 멋있다 따효니 웃음.
감동받지 마. 시작에 불과하니까.